저는 이렇게 배움의 갈망이 좀 있었는데 가정 형편상 조금 이렇게 기회가 닿지를 않았는데 저 같은 이렇게 자라나는 새싹들이 이런 어려움을 안 겪었으면 하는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저가 형편껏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제가 할 생각입니다.
네.
네네. 안녕하세요.
주춘연.
안녕하세요.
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
아닙니다.
영천시 장학기금 400억 조성에 힘을 보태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도 장학 지원 규모를 더욱 확대하고 교육 환경을 개선하여 명품 교육도시 영천을 만들겠습니다.